저 멀리 보이는 높은 산이 <laughs> 수운산입니다. <laughs> 뭐 지리산 이런 데 비하, 비할 때 못 되지만 이게 안성에서는 제일 높은 산입니다. 아유, 정말 참 하늘이 푸르고 좋네요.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 전후의 풍경입니다. 안성의 풍경입니다. 이렇게 마을에 이렇게 다 이렇게 평화롭습니다. 우리 삶도 다 그렇게 맑게 변할 겁니다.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참 힘들지만은 다 저는 잘 될 걸로 봅니다. 이게 다 과정입니다. 아유, 정말 맞습니다. 박수입니다. 안녕.